두려움, 우리 모두가 안고 살아가는 감정입니다. 하지만 때로는 그 두려움마저 딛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. 오늘 저는 무서워도 끝까지 걷는 사람들의 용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. 가장 어두운 밤에도 별은 빛난다. 어둠이 짙어질수록 우리는 길을 잃고 두려움에 휩싸입니다. 하지만 그 어둠 속에서도 우리를 비추는 별빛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. 그 별빛은 바로 우리 안에 잠재된 용기입니다. 두려움은 우리를 멈추게 하지만 용기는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합니다. 마치 깊은 밤 홀로 험한 길을 걷는 것과 같습니다. 무서움의 발걸음이 멈출 때도 있겠지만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씩 내딛는다면 마침내 우리는 목적지에 도달할 것입니다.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처럼 용기를 내어 첫 걸음을 내딛는 순간 우리는 이미 많은 것을 이룬 것입니다. 그리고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모여 마침내 우리를 빛나는 별빛 아래로 인도할 것입니다. 오늘 당신의 두려움은 무엇인가요? 그리고 당신을 빛나게 해줄 용기는 무엇인가요? 망설이지 말고 당신 안의 용기를 깨어보세요. 어둠 속에서도 당신은 빛날 수 있습니다. 당신의 용기가 당신의 길을 밝혀줄 것입니다.